안녕하세요. 박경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사내변호사 워라밸의 함정이라는 좀 특이한 제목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내 변호사의 워라밸에 관련된 얘기라는 건 아시겠죠? 요새 많은 변호사님들이 사내 변호사로 경력을 시작하기도 하시지만 뭐 소규모 로펌에 계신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대형 로펌에 계신 분들도 사내 변호사로 직역 전환을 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분들이 직역을 전환하실 때 사내 변호사를 선택하는 주된 이유 두 가지는, 첫 번째가 내가 수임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 두 번째가 워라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약간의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들은 얘기인데, 이제 대형 로펌에서 너무 업무에 지쳐가지고 사내 변호사를 하면서 좀 워라밸을 찾아보자 하신 분이 면접에서 아, 저는 좀 쉬러 왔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신 거예요. 면접관들이 얼마나 황당하셨겠어요. 그래서 떨어졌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럼 정말 사내 변호사가 이렇게 쉴 수 있는 자리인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어, 제가 사내 변호사를 오래 본 경험상 로펌 변호사 대비해서 좀 확실히 다른 점이 있기는 하죠. 첫 번째가 내가 너무 일이 많다 그러면은 일을 outside counsel한테 넘길 수 있죠. 이 부분이 사실은 크게 다릅니다. 로펌 변호사는 나한테 일이 많이 몰린다고 해서 내 백업이 있진 않잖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회사들이 주말에는 다른 협업부서, 요청부서들이 일을 안 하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말이 훨씬 더 보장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 점은 좀 다른 것 같기는 한데요. 그러나 그 외에 좀 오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워라밸의 함정은 잘 나가는 사내 변호사는 바쁘다는 것입니다. 사실 어느 조직이나 보시면 바쁜 구성원이 있고 조금은 한가한 구성원이 있습니다. 그러면 바쁜 구성원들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그분들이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가 어, 일을 잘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한테 일이 몰려요. 왜냐하면 상사 입장에서도 누군가한테 일을 맡겼을 때 뭔가 깔끔하게 처리되는 그런 사람한테 일을 맡기고 싶거든요. 또 두 번째로 이런 분들의 특징이 열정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꼭 나서지 않아도 될 일인 것 같은데 뭐 아무도 손 안 들면 그냥 손 들고 본인이 합니다. 일을 찾아서 하죠. 그리고 세 번째는 좀 도움을 거절하지 못하는 성격이 있어요. 아, 누가 좀 이거 잘 모르겠는데, 아, 이거 제가 좀 너무 다른 일로 힘든데, 이렇게 부탁을 하시면 거절하지 못하고 그냥 도와주십니다. 뭐 이렇다 보니까 이제 일이 많게 되는 거죠. 바쁘고.
그러면 이런 구성원들을 조직 내에서 좋아할까요? 아, 좋아합니다. 당연히 좋아하죠. 그 얘기는 결국 조직 내에서 어떤 특정 사내 변호사에 대해서 아, 이 친구 일 잘해, 어, 사람 좋아, 이런 평판이 들리기 시작하면 사실 그 변호사님은 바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사내 변호사가 바쁜 이유가 있어요. 사실 paperwork 측면에서는 로펌 변호사보다 일을 적게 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사내 변호사는 내부 관계를 형성하는 데 시간을 많이 쏟아야 돼요. 뭐 보통 회식도 있고 기타 회식은 아니지만 따로 뭐 현업부서랑 같이 밥을 먹거나 술을 먹거나 아니면은 내가 속한 조직 내에서 좀 친밀하게 지내야 되는, 같이 협업을 많이 하는 동료들과 뭔가 술자리를 하거나, 사실 이런 것들이 다 일의 연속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페이퍼웍에 쓰는 시간은 작을지 모르지만 전체 회사의 일을 위해서 쓰는 전체 시간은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두 번째 워라밸의 함정은 사내 변호사의 워라밸은 사내 변호사로서가 아니라 회사의 조직 문화가 어떤지에 따라서 영향을 받습니다. 어, 어떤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회사 기본적인 문화 자체가 조직원들의 워라밸을 굉장히 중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전체 조직의 문화뿐만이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조직의 부서장이 누구냐에 따라서도 영향을 사실 많이 받아요. 어떻게 보면은 복불복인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는 거죠. 따라서 내가 사내 변호사가 좀 워라밸을 잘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뭔가 선택을 했는데 가보니까 부서장이 엄청 일을 많이 시키는, 본인이 맨날 야근하는 그런 부서장이에요. 그러면 그 밑에 있는 사내 변호사도 야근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조직 문화 자체가 뭔가 회사에 오래 있으면서 있는 친구들이 어, 잘하는 친구야, 그런 친구들이 좋은 친구야, 이렇게 생각하는 조직이라고 하면 또 당연히 전반적으로 야근이 많아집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할 필요가 있고요. 그래도 최근에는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그 오십이 시간제 압박으로 인해 가지고 뭐 피씨를 꺼버린다라던가 아니면은 타임을 체크한다라던가 그런 방식으로 해서 전반적으로 근로시간이 적어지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영향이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법보다는 내 상사가 훨씬 가깝기 때문에 상사의 영향을 더 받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좀 사내 변호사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워라밸의 함정은, 조직 내에서 본인이 워라밸을 좀 유별나게 추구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사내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뭐 프로페셔널, 전문가로서의 지위도 있고, 반면에 조직원, 조직의 구성원이라는 역할 두 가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회사에서는 아직까지는 조직원으로서의 성격이 더 강합니다. 그래서 사실 본인 기준으로 생각하면 아, 내가 진짜 돈도 포기하고 어떻게 보면은 좀 배우는 실력을 향상하는 이런 것도 조금 포기하면서 그래도 아이들도 좀 키워야 되고 해서 사내 변호사 왔는데 내가 사내 변호사 와서도 내가 이렇게 야근을 해야 되겠어? 즉 로펌 변호사의 생활과 자신의 생활을 비교해서 아, 워라밸이 적정한지 안 적정한지를 판단하는 거는 제가 보기엔 좀 위험한 점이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본인의 워라밸은 본인이 속한 조직 내에서 아, 나는 이 조직 내에 저 사람처럼 좀 대우를 받고 싶어 라는 분이 있으면 그분의 워라밸과 자기를 비교하는 게 좀 더 합리적인 비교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조직 내에 인정받는 사람도 아, 워라밸 잘 지키시면서 딱 정시 퇴근하고 그런데도 좀 역량이 있으면 인정받는다 그러면 상관없지만 조직 내에서 예를 들어서 같이 속해 있는 부문장이 좋아하는 팀장은 아, 굉장히 일 열심히 하고 뭐 일에 따라서는 뭐 야근인지 아닌지는 전혀 상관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다. 그런데 나는 야근을 하기 싫다. 그러면 아, 그 팀장님만큼 인정은 못 받겠구나 라는 거는 좀 감수를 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좀 더 살짝 더 주의했으면, 좀 섬세하게 신경 썼으면 하는 부분은 아직까지 사내 변호사는 조직 내에서 아웃사이더로서의 성격을 좀 많이 가져요. 되게 특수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직의 운영 상황에 상관없이 본인의 워라밸을 지키려고 정시 퇴근을 할 때 생각보다 그냥 예외적인 존재로 인정을 해주면서 안 건드리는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 사내 변호사님들이 아, 나는 이렇게 해도 돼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사실은 그 뒤쪽에서의 조직 내 분들은 아, 그냥 저 친구는 어쩔 수 없어. 근데 뭐 우리랑 같이 못 가는 거지. 이 정도로 생각하는 수도 있어요. 즉 뭔가 승진이라던가 권한이라던가 이런 면에서 기회가 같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저 사내 변호사의 워라밸을 로펌 변호사의 워라밸과 비교해 주지 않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직 내에서 다른 뭔가 같이 인정받기를 원하는 다른 조직원의 워라밸과 비교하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점을 좀 기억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워라밸의 함정은 조금은 저년차 변호사님들에 대한 얘기인데, 저년차 변호사님들이 워라밸을 잘 지킨다라고 하는 게 어떻게 또 반면에 보면은 변호사 시장, 사내 변호사, 로펌 변호사를 모두 포함한 변호사 시장 내에서는 경쟁력이 떨어져 가고 있는 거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뭐 아시겠지만 변호사가 역량을 성장시키는 거는 사실 많은 사건을 리서치하고 많이 고민하고 많이 의견서 써보고 계약서도 검토해보고 그럴수록 성장이 빠를 수밖에 없어요. 일을 많이 하면 성장이 빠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paperwork 같은 경우에는 로펌 변호사가 많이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초기에 성장 곡선의 기울기가 로펌 변호사가 좀 더 가파르게 올라가는 거죠. 사내 변호사는 조금 덜 가파르게 올라가고. 근데 그게 시간이 좀 지나면은 그 우리 뭐 일 차 함수라던가 이렇게 보면은 기울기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하고 요 간격이 처음보다 조금씩 가면서 좀 벌어지잖아요. 그것처럼 삼 년차, 사 년차, 오 년차가 되면 로펌 변호사들 대비해서 역량의 성장 속도가 점점 떨어지고 그게 시장 내에서 그렇게 인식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사내 변호사님들이 좀 힘든 부분인데요. 로펌 변호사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이 워낙 많기 때문에 주어진 일을 그냥 하는 것만으로도 그냥 성장이 돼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주어진 일만 하면 돼요. 하지만 사내 변호사 같은 경우에 로펌 변호사처럼 비슷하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나한테 주어진 일만 딱 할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경쟁력 측면에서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경쟁력의 문제는 실제로 뭐 한 오 년 차나 이럴 때 이직할 때 직접 맞닥뜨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도 채용을 많이 했었는데 오 년 차를 채용한다. 그럴 때 한 친구는 로펌에서 삼 년 있다가 그 다음에 이 년 정도 다른 곳에서 사내 변호사 하다가 이직하는 친구가 있고, 또 한 친구는 오 년 내내 사내 변호사로서 근무하다가 이직하는 친구가 있다라고 하면은 전자를 선호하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사내 변호사는 본인의 역량을 성장시키는 데 있어서 스스로 깨어 있으면서 스스로 채찍질을 계속 해야 돼요. 그 부분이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이전에 다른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사내 변호사는 로펌 변호사 대비 경험하지 못하는 걸 경험하는 부분이 있어요. 실제로 회사 내에서 어떤 식으로 의사결정을 하는지를 몸으로 쉽게 체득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떤 일의 처음과 끝을 다 눈으로 직접 볼 수가 있어요. 현장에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열심히 배운다. 그리고 법률적인 전문성, 이런 부분들은 세미나나 이런 데 참석을 함으로써 본인이 계속 보강한다라고 하면 본인의 역량이 떨어지는 부분, 그러니까 경쟁력 측면에서 덜 빠르게 성장하는 부분들을 보완하실 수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잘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제가 사내 변호사의 워라밸에 대한 제 경험을 나누어 봤습니다. 사실 사내 변호사는 뭐 사람마다 가치관이나 생각도 되게 다르고 또 어떤 조직에 속해 있느냐에 따라서 case by case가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의견들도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선배 변호사님들, 사내 변호사님들 의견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이야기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구독 꾹, 좋아요 꾹으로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